왜 에어그 function 에러예요? <laughs> 왜?
다른 거 스펠링 틀릴까봐 옆에다 다 적어놓고 썼는데 이거는 전혀 의심하지 않고 썼다고. 근데 <laughs>
에어 function.
야, 아까 얘기해줬어야지! 아, 왜 이제 얘기해주는 건데? 야, 너가 더 나쁜 놈이야, 이 새끼야.
이제 맞다고. 자, 에어 function 에러의 포스터를 만들고 있습니다.
죽여버릴 거야.
<laughs>
아, 그 가래기 빵꾸 났어, 안 돼. <laughs> 가래기 빵꾸 났다, 안 된다.
뿡뿡뿡.
아, 안 된다. 안 된다.
벌었지.
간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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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인. 웃자고. <laughs> 너는 진짜 나쁜 새끼야. 진작에 얘기해줬어요, 지금. 이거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, 어? 간인. <laughs> 간인. <laughs> 존나 재밌어. 간인. 간인, 간인, 간인. 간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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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인.
뭐 하는 거야, 내 작품에.
내 앞에도 없앴어야지. 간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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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인. 파란색은 내가 침범 안 할게. 간인. 이거 봐, 얼마나 풍뎅이 갖고 이뻐. 오, 존나 이뻐. 오, 오, 존나 이뻐. 오. 진짜 밟고 싶다. 삐. 너는 아까 전에 내가 틀린 거 아까 얘기해줬어야지. 이제 와서 얘기해줘가지고, 씨. 2015년에 틀린 걸 이제 와서.
새로 에고펑션에러가 되었습니다.
짜증나. 응? 준아, 그런 거지. 사람이 이빨에 고춧가루가 끼면 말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
지금 내가 여기에 스펠링을 틀렸으면은 얘기를 해줬어야지. 근데 내가 2015년에 영국에서 애비로드 담벼락에다가 에고펑션에러 화이팅 해놓고서 에고펑션에러 영원히 막 이렇게 멤버들 이름 하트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그때 내가 스펠링을 틀렸다면서. 그거를 진작에 얘기해줬으면 내가 영국에 있을 때 바꿨을 텐데. 미친 변명이 존나 비겁해. 내가 너무 해맑아 보여가지고는 말을 못해줬다. <laughs> 아니, 해맑지. 신났으니까 해맑지. 그러면은 차라리 그때 얘기했으면 내가 두 번을 갔을 거 아니야, 애비로드를. 그때 있었어. 지금 와가지고는 내가 아무 소리 아무도 모르고 있다가 지금 내가 이거 스펠링 틀려가지고는 이제 얘기해주면은 내가 <laughs> 창피해가지고 정말.
<laughs>
<laughs> 결론은 너 짜증나.
그치?
아이씨, 진작에 얘기해줬어야지. 나 지금 내가 혈압이 올라요. 이번엔 스펠링 진짜 지대로 썼다. 에고. 맞지? 안 틀렸지?
네, 안 틀렸어요.
다른 거는 진짜 진지하게 빨리 봐봐. 다른 거. F U N C T I O N E.
T I
아, 이게 잘 안 보여. E R R O R 맞지?
맞습니다.
나중에 틀리면 진짜 너 죽고 나 죽는 거야. <laughs> You die, I die, same die, <laughs> go to hell. <laughs> 그러는 거야, 그러는 거야.
다 있었어.
<laughs> Right now. <laughs>
<laughs>